안녕하세요, 대나입니다. 오늘 영상은 글라스기브넨 레이드 어려움 공략 영상이고요. 제 투력은 지금 현재는 29,000 정도 되는데 도전할 당시에는 28,500 이 정도 투력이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영상을 찍어놨는데 실패한 영상 하나랑 성공한 영상 이렇게 번갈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실패한 영상은 짧으니까 잠깐 보고 그 다음에 공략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거는 실패한 영상인데 2.3 도적, 2.3 사제, 2.8 빙결, 2.5 댄서, 화염술사, 음유시인, 수도사, 화염술사. 딜이 600줄 가까이 남으면서 못 깨게 되었고, 그래서 이제 조금 더 높은 투력이 있는 그 파티를 찾기 시작했죠. 그 과정에서 한 두 번 정도 강퇴당하긴 했는데 그러니까 빙결이 좀 선호받지 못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구한 파티가 이렇게 해서 파티를 짜서 갔습니다. 자, 여기서는 뭐 크게 달라진 부분이 없기 때문에 5배속을 걸어놨고, 사실 뭐 특별한 건 없는데 그 글라스기브넨에 도달하기 전에 몇 분 걸리는지 요것만 중점적으로 보시면 됩니다. 이걸로 이제 딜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확실히 가늠을 할 수가 있거든요. 지금 2분 46초가 나왔죠. 한 2분 40초 이내로 딜을 넣으면서 글라스기브넨에 도착한다. 그러면은 보통 이제 10분 10초 안으로 깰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글라스기브넨 어려움 팁, 키포인트는 파멸의 징조라는 스택을 쌓는 건데 중첩마다 브레이크 데미지 10% 증가랑 데미지가 5% 증가됩니다. 주기적으로 암흑 데미지도 같이 받아요. 요건 디버프인데 데미지가 틱댐으로 까집니다. 그래서 사제나 힐러가 있으면 좋은 거고, 파멸의 징조가 쌓이는 조건은 뭐냐, 보통 공격을 받을 때 스택이 쌓이는데 기본 공격이 1stack이고 그 다음에 굶주린 칼날이라고 부채꼴 장판 있죠. 그게 2stack, 뭐 파괴 이명이라고 밀어내는 스킬이 4stack, 가고일 처치 시 검붉은 장판이 생성되는데 그 장판을 밟고 있을 시 2초당 1stack이 쌓입니다. 그래서 웬만하면은 그 가고일을 잡고 붉은 장판을 밟으면서 꾸준하게 딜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뭐 겹친 장판이 있으면은 그 겹친 장판이 중첩으로 뭐 적용되거나 이러진 않기 때문에 그냥 하나만 밟고 있으면 됩니다. 그리고 파멸의 심판, 레이저 쏘는 거 그거 한 대 맞으면은 그 맞은 사람 중에 한 명만 5stack이 쌓인다고 해요. 그리고 글라스기브넨 무력화 시 이 파멸의 징조에 있던 디버프 스킬이 사라지면서 희망의 불씨로 전환되고 그냥 데미지 증가만 남아있게 됩니다. 그래서 파멸의 징조 스택을 꾸준하게 쌓는 게 중요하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전투 시작 후 10분 10초가 지나면은 전멸기가 나오면서 실패하게 되니까 검붉은 장판을 최대한 밟고 파멸의 징조 스택을 관리하면서 공략하는 것이 핵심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키포인트는 결국 파멸의 징조이기 때문에 요걸 중점적으로 보면서 빨리 감기로 그냥 넘겨 보겠습니다. 이렇게 부채꼴 장판 나왔을 때 굶주린 칼날 보라색깔 스택 보이죠? 부채꼴 장판은 그래서 데미지 증가 버프도 받을 겸 파티원들한테 데미지가 덜 들어가죠. 무조건 같이 맞아주는 게 좋고, 글라스 기브넨한테 지금 안 맞으니까 스택 쌓여있던 게 사라졌죠. 그래서 꾸준히 맞는 게 중요한 겁니다. 지금 가고일이 떴죠. 가고일을 빨리 잡아주고, 잡고 나면은 여기 바로 장판이 생깁니다. 자, 요 장판을 밟고 꾸준히 딜해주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글라스 기분에 브레이크가 걸렸는데 그러면 지속 피해 효과가 사라지고 데미지 버프가 남게 된다고 아까 말씀드렸죠. 자, 요렇게 왼쪽 위에 확대해 놨으니까 이 스택 쌓이는 거 보시고, 지금 보시면은 또 스택이 끊겼죠. 이게 계속 모여서 맞아줘야 되는데 같이 뭉쳐있는 게 가장 좋거든요. 같이 맞는 게 스택을 같이 유지하는 게 좋기 때문에 지금 이것도 제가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. 저 혼자 지금 뒤에서 딜을 하고 있는데 이것도 앞에 가서 서로 같이 맞으면서 해주면 훨씬 좋습니다.
자, 여기서도 가굴 패턴, 가굴 죽고 나면은 여기 또 장판이 생기는데 그 장판 위에서 이 스택이 빠르게 쌓이는 게 보이죠. 11stack에서 무력화가 되자마자 파란색 희망의 불씨로 바뀌면서 버프로 바뀌는 모습. 그 다음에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스택을 유지하기 위해서 최대한 파티원들이 뭉쳐서 사냥하는 게 중요합니다. 그리고 사제나 힐러는 진짜 필수인 것 같아요. 물약도 거의 안 쓰고. 지금 보면은 궁 쓰느라 이 불장판을 여기다 깔아가지고 딜이 빡세게 들어오긴 했는데 뭐 그냥 맞으면서 그냥 딜 했습니다. 몇 줄 안 남았었거든요, 이때가. 자, 요렇게 마무리가 됩니다. 장판을 잘 받으면서 파멸의 징조 스택을 많이 쌓을 수 있느냐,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결국에는 석궁사수, 화염술사, 대건전사 이렇게 해서 딜이 가장 많이 나왔죠. 투력이 제가 제일 높았는데 빙결술사가 탱커 포지션이다 보니까 제가 지금 전부 다 딜셋으로 맞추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무수한 담금질 15강에 12강 뭐 쇄빙, 거센 소나기, 뭐 비열한 일격, 저격 이런 식으로 딜적인 템을 전부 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데미지가 많이 나오진 않는 것 같아요. 아무튼 공략은 여기까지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